자, 조금 조금씩 포핸드로만 다 할게요. 자, 둘, 둘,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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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좋아요. 또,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잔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이게 준비를 계속해서 하는 연습은 이 연습이 최고 좋아요. 그죠? 이거는 이렇게 손으로만 못 치니까 항상 다리가 먼저 움직여서 공을 쳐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풋워크도 물론 좋은 연습이지만 준비를 하는 연습을 필요하면은 이렇게 짧게 짧게 움직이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잔발 움직이기도 편하고. 자, 또 제 잔발을 움직이는 연습도 되고. 그렇죠. 그렇지. 다리가 먼저 하나, 둘, 하나, 둘. 좋아요. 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또 힘 빼시고요. 그죠? 제 손은 제일 마지막에. 그죠? 둘, 나이스. 잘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손이 늦을 일은 없다니까요. 오히려 손이 빨라서 준비가 안 되는 거지, 내가 다리를 자꾸 먼저 움직이는 연습을 자꾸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나이스. 한 번 더. 또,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또 준비, 준비. 하나, 둘. 그죠? 계속 준비. 나이스. 그죠? 그리고 이제 요렇게 연습했으니까 또 마찬가지로 이 방향에서 또 연습을 해야죠. 자, 이쪽으로 가시는 거예요, 이제는. 아까는 여기서 이쪽으로 거의 많이 갔죠? 이제 쫓아오는 거. 자, 준비. 자, 항상 오른발 먼저, 오른발, 다리 먼저, 그죠? 다리. 그렇지. 그래야 공이 안전하게 잡히고, 그 다음 준비도 잘 되는 거예요. 그렇지. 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다리가 먼저, 둘, 둘. 손은 마지막에 와도 괜찮다. 그렇지. 다리를 먼저 움직이는 습관, 그죠? 나, 나. 그래야 이제 움직임이 지금처럼 끊기지 않게 이어지는 거고, 제일 좋은 연습이에요. 그죠? 네. 자, 준비자. 또, 또, 축, 축, 축. 나이스, 나이스. 둘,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준비. 또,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힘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둘. 손은 마지막에 다리가 공을 먼저 잡는 연습. 나이스.